흉요근막은 이제 흉배부에 있는 걸 흉요근막이라고 해요. 위에 다리를 이제 앞쪽으로 밉니다.
이렇게 순서하고 이거를 두 개를 항상 이렇게.
그리고 하방에 있는 다리를 뒤로 당기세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어깨를 고정하고요. 얘를 앞쪽으로 당기면 이 자체가 하체하고 상체가 지금 꽈배기가 됐어요. 그렇죠? 이 다리 무게 때문에 앞으로 돌아갈 수 있고요. 이 무게 때문에 몸의 중심을 후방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상체를 약간 고정시켜주면은 더 여기서 이제 더 많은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겠죠. 하지에 있는 다리를 이렇게 락으로 채우시고요. 넘어가지 않도록. 아니면은 이 하지를 잡고요. 골반을 틀어도 됩니다. 상체를 고정하고 골반을 틀고, 하지에 있는 다리를 뒤로 신전을 시키세요. 신전을 시켜가지고 앞쪽에 있는 복직 근처를 딱 당겨 놓은 상태에서 롤링을 주시면 됩니다. 하지에 있는 다리를 당겨서 복직 근처를 하방으로 고정시키고, 그 다음에 흉요근막을 twisting 시키세요. 자, 몸의 골반을 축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적은 힘으로 효과적으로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점.